네, 오늘은 어떤 투자자가 해외 부동산 투자 관련 고민을 가지고 왔을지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. 안녕하세요. 저는 60대 은퇴자입니다. 요즘 우리나라에서 부동산 투자를 하기가 참 어렵네요. 다주택자에 대한 규제도 점점 심해지고 그래서 해외 부동산 투자를 처음으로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. 이왕이면 투자금이 많이 필요하더라도 수익이 좀 높고 안정적인 곳으로 투자를 하고 싶은데요. 어떤 곳이 좋을지 궁금합니다. 이민 가지 않고도 투자가 가능한 국가들 추천 좀 해주세요. 네, 오늘의 해외 부동산 투자 고민 한번 들어봤습니다. 요즘 국내 부동산 시장이 참 어려운데요. 이렇게 다주택자에 대한 규제도 점점 심해지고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대체 투자처로 해외 부동산에 관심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처음 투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떤 투자자들이 이목을 집중시킬 수 있을까요?
우선은 여러분들이 이제 해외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이제 질문을 많이 해오시는데, 제일 큰 문제가 뭐냐면은 해외 부동산을 왜 하는지 목적이 없이 투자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제일 위험한 거고요. 이제 목적을 갖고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, 뭐 이분 같은 경우는 60대 이후에 이제 한국에 계시면서 수익형 부동산을 투자하시겠다는 분 같은데, 그런 분들이 이제 요새 대다수 분들입니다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가급적이면은 안정적으로 뭐 사기라든가 이런 걸 안 당하시길 원하시면 미국 가장 안정적이고 뭐 이런 부분에서 미국을 첫 번째로 꼽아드리고요. 만약에 어떤 시세 차익이라든가 향후 미래 가치를 보고 투자하신다면 이제 베트남이나 인도네시아 등 이제 동남아 쪽을 제가 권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최근 들어서 뭐 이민에 관한 분들이 이제 많이 문의가 많으신데, 뭐 그분들 같은 경우는 투자 규모가 상대적으로 적은 이제 말레이시아, 요 정도가 이제 저희한테는 가장 맞는 지역 같고요. 뭐 유럽에 대한 부분도 이제 많이 질문을 하시는데, 유럽은 아직까지는 저희한테는 좀 낯선 부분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우선은 말씀드렸듯이 미국, 뭐 동남아, 물론 이제 캐나다, 호주도 있습니다만은 캐나다, 호주도 좋은 투자처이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그 미국 부동산이 아무래도 세계 부동산을 선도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왕이면 미국 쪽에 투자를 하시는 게 좀 안전한 곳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
네, 미국, 베트남, 말레이시아, 인도네시아까지 참 다양한 나라들을 이야기해 주셨는데요. 이렇게 많은 해외 국가들 중에서도 의뢰인같이 처음 투자하시는 분들이 어떤 곳을 좀 집중해서 보면 좋을까요?
이제 제일 그 중요한 게 뭐냐면은 그 처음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안정적이어야 되고 여러 가지 절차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이 많기 때문에 절차상 좀 쉬워야 되는 부분이 많습니다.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제일 큰 부분이 뭐냐면은 해외 투자한다는 거는 한국에 투자하는 게 아니고 해외에 돈이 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내 돈을 이제 좀 지켜야 되는 부분이 많습니다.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그런 시스템이 잘 갖춰진 나라를 택하시는 게 좋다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자꾸 제가 이제 미국을 말씀드리니까 어떤 분들은 뭐 호주도 있고 어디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, 미국을 제가 얘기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한국에서 해외 부동산 투자를 가장 많이 하는 곳이 미국입니다. 미국이고 아무래도 또 전통적으로 미국을 선호도를 많이 하시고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돈이 몰리는 거고 가장 이제 여러 가지 부동산을 활용해서 할 수가 있는 게 많기 때문에 제가 이제 미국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, 베트남 같은 경우는 최근 들어서 굉장히 이제 핫한 지역이기 때문에 이제 베트남을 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그래서 그 두 지역을 좀 잘 보시고, 또 하나는 이제 말씀드렸듯이 목적, 그 다음에 예산 이런 거에 맞게끔 이제 자기한테 어떤 맞춤형을 만든 상태에서 가셔야지, 그렇지 않고 그냥 뭐 무작정 투자를 하시게 되면 아무래도 어느 나라에 투자를 하시더라도 좀 힘드신 부분이 있으니까 좀 본인한테 좀 전문가들하고 좀 상담을 하셔서 본인에게 가장 맞는 그런 곳을 택해서 투자를 하시는 게 초보자들한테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
네, 해외 부동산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는 미국을 추천해 주셨고요. 또 요즘 핫한 베트남도 추천해 주셨습니다. 목적과 예산에 맞춰서 잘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의뢰인은 60대이십니다. 높은 수익률과 안정적인 목적을 가지고 있어요. 이런 경우에 맞춤 컨설팅 부탁드립니다.
예, 60대면은 이제 크게 두 가지를 생각하셔야 됩니다. 우선 제가 항상 얘기 드립니다. 해외 부동산도 마찬가지고 국내 부동산 만드는데 재산을 지키는 이제 나이가 60대고요. 또 하나는 이제 그 다음 단계는 뭐냐면 상속 증여입니다. 자녀분들한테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. 최근 들어서 이제 60대 분들이 많이 저희한테 문의를 해오시는데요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까지 충분히 고려를 하셔서 해외 부동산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. 뭐 지금 최근에 뭐 하나 말씀드리면 뭐 괌에 어떤 분이 투자를 하셨다 돌아가셨는데 그분이 이제 뭐 상속 그 재산에 대해서 정리를 안 하셔갖고 상속자들한테 이제 그 찾는 부분에도 굉장히 어려움이 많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가족들하고 좀 상의를 하시고 해외 부동산 투자를 하시면 나 혼자만 아는 게 아니라 가족들한테도 알려주시고 어디다 투자했다는 부분도 알려주시고 그런 부분이 충분히 이제 검토를 하시고 또 투자를 하신 다음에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좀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은 가장 안정적이고 그 다음에 이제 내 재산을 지킬 수 있고 여러 가지로 투명한 그런 투자를 고려를 하시고 투자를 하시면 60대에서는 가장 성공적인 해외 부동산 투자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
네, 60대의 경우에는 은퇴 후에 내 재산을 지키는 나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점 유의해 주시고 또 상속 증여에 대한 부분도 좀 생각해 주시길 바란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. 마지막으로 해외 부동산에 처음 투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컨설팅 팁 좀 부탁드립니다.
예, 첫 번째는 이제 뭐든지 그 혼자서 결정하지 마시고 전문가와 상의를 하시라는 게 첫 번째입니다. 뭐 그게 국내에 있던 전문가든 해외에 있던 전문가든 그 전문가랑 상의를 하시고 투자를 하시라는 게 첫 번째고요. 두 번째는 현지를 좀 여러 번 다녀오신 후에 결정을 하시라는 게 두 번째입니다. 세 번째는 내 예산에 맞는 부동산 투자를 하시라는 게 세 번째입니다. 예산에 넘는 그런 거 투자를 하시게 되면 나중에 힘든 부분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좀 살펴보시고요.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 미국이 됐든 베트남이 됐든 전 세계 어느 나라가 됐든 우선 부동산 투자의 첫 번째는 로케이션이라는 부분은 절대 잊어버리지 마시라는 부분. 아무리 싸도 로케이션, 앞으로 향후에 어떤 계획이 나와 있지 않는 그런 지역에는 절대 투자하지 마시고 가급적이면 비싸더라도 누구나 찾을 수 있고 누구나 쉽게 거래를 할 수 있는 그런 지역에 투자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